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무토일간 주간운세 가지고 왔습니다. 구일부터 정리할게요. 구일은 기축일입니다. 무토한테는 겁재, 겁재로고 양의 천살이에요. 음, 양의 천살이다. 뭐 돌보는 것도 될 수 있겠고 하늘의 벌이자 하늘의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임했던 일이면 복이 돼서 오는 것이고, 내가 조금이라도 뭐 요행을 바랬거나 뭐 안 좋은 마음을 뭐 살 한 톨만큼이라도 품었다. 그러면 약간의 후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어, 이날은 귀가 좀 얇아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상대한테 이제 사기를 당할 수도 있죠. 요날, 왜냐면은 양의 천살이 오게 되면 귀가 얇아지기 때문에 누가 무슨 말을 하면은 고지고대로 그게 이제 들려져요. 뭐, 뭐 좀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어, 진짜 그런가? 정말 안 됐다. 뭐 이런 마음이 들면서 내 몸과 마음이 다 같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날은. 음, 겁재라는 거는 그 이제 말 그대로 진짜 겁재한테 겁탈에, 그러니까 겁탈에 나가는 거죠. 내 거를 뭔가 이제 겁탈에 나가는 거지. 잃는 거. 요런 것도 될 수 있어요. 겁재가 지금 아래 위로 와 있습니다. 양의 천살이고. 이날은 자식 문제, 자식 일로 신경 쓸 일이 있습니다. 뭐 굳이 예를 들면은 뭐 내 자식이 다니던 학교가 될 수도 있고 학원이 될 수도 있겠고, 또는 예를 들면은 그것도 될 수 있어요. 뭐 자식이 소속되어 있는 어떤 관, 어, 뭐 군대가 될 수도 있겠고 뭐 직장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거나 자식 일로 신경 쓸 일이 있다. 자식 일로 하여금 그 어, 자식이 소속되어 있는 그쪽 사람들하고 만날 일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탐탁지 않은 겁재로, 이 겁재라는 거는, 어, 뭐 동료가 될 수도 있겠고, 지인, 뭐 친구, 나를 제외한 내 주위에 있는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다 아울러서 말할 수 있죠. 이렇게 이날은 겁재로 하여금 마음 쓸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십 일입니다. 경인일이죠. 식신의 편관 오고 장생의 지살이에요. 장생의 지살이다. 이동하는 겁니다. 이 이동은, 어, 비자발적인 이동이에요. 외부 상황이나 외부 타인에 의해서 이동을 하게 되는 건데, 그래서 뭐 억지로 하느냐, 내가 뭐 하기 싫었는데, 어, 억지로 뭐 도살장에 소 끌려가듯이 하느냐, 그런 것은 아니고, 물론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장생이라는 거는 태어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은 환영을 받죠. 모두에게. 어, 뭐 축하한다라는 메시지를 받을 수도 있겠고, 그죠? 음.
어, 이날은 음, 축하받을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내가 내 밥벌이 활동을 위해서 발령이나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직을 할 수도 있어요. 그, 그리고 또 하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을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내가 기존에 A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어, 그것의 어떤 마무리라든가 진행 과정 중이랄지 그거하고 무관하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내가 도맡아서 그 일을 내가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된다. 어, 내가 적임자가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십일 일입니다. 신묘일이죠. 상관의 정관 오고 목욕의 연살이에요. 목욕의 연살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어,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내 능력이라든가 내 기술, 내 어떤 재능이랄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바깥으로 표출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내가 의도해서 드러날 수도 있겠고 외부 상황에 의해서 그런 나의 어떤 면모, 가치가 바깥으로 표출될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 이날은 어, 지금 상관의 정관 오죠. 우리가 이제 정관이 상관을 보면 상관이 정관을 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이게 뭔 말이냐면 정관이라는 게 꼰대잖아요. 기존의 룰, 기존의 매뉴얼. 근데 이게 어, 세상이 변화가 느리거나 더디거나 또는 변화가 거의 없거나 하면 기존의 룰이나 방침을 그대로 고수해 가면 되는데 세상이 지금 급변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그 대세에 맞게끔 룰이나 매뉴얼도 변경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뭐 큰 틀에서 그 이제 목표라든가 이런 거는 변경이 안, 안 되더라도 세세하게 세부적으로는 좀 변경이 필요하죠. 요소를 좀 가미한다던가 엠에스지를 첨가한다든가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는 있겠죠. 음, 어, 이날은 음, 아랫사람에게 조언을 하거나 혹은 강의를 하거나 브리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꼭 아랫사람이 아니어도 내 강의나 내 브리핑이 필요한 사람들, 그것을 목말라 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강의나 조언, 뭐 브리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고, 또는 어, 이제 기존의 것을 좀 타파를 하고 새로운 어떤 뭐 규칙을 좀, 어, 넣는다든가 새로운 어떤 룰을 좀 창출해낸다든가 이런 것을 도입을 해서 새로운 시작을 도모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이날은. 어, 십이 일입니다. 임진일이죠. 편재의 비견 오고 관대의 월살이에요. 관대의 월살이다. 어, 시기로 따지면은, 어, 학교 다니는 시기예요. 어, 대학이라는 거는 선택이니까 그 어, 고등학교 혹은 중학교, 중고등학교 시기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배움의 과정 중에 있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이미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을 올리는 건데 이미 차려졌기 때문에 내가 좀, 어, 내가 뭐라도 된 듯한 그런 자만심이 좀 생길 수 있겠고, 어, 배움의 과정을 마친 상태가 아니고 이수하는 과정 중이라고 했기 때문에 왜 이런 사람이 있죠. 책 한 권 읽고 신념 생긴 사람. 그런 사람들은 좀 갈지마오죠. 어, 되게 이제 감정이 앞설 수 있고 노련미라기보다는 감정이 앞설 수 있어요. 내가 좀 배우고 있다. 어, 책 한 권 읽고 신념이 생겼으니까 내 좀 안다. 이러면서 내 능력의 어떤, 어, 이제 진실보다는 내 감정에 의해서 그걸 해내고 말리라 하는 그 감정이 앞서서 못하지만 우선은 시작하고 보자. 뭐 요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날은. 어, 이날은 음, 새로운 제안. 그러니까 기존에 본업이 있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부서에서 도맡아서 하던 A 프로젝트가 있는데 어, 그 관이나 거래처로부터 새로운 제안을 받습니다. 새로운 제안은 기존에서부터 그냥 말로만 오고 갔던 그런 이야기거리였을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는 고정화 혹은 고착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로만 아, 저거를 시행하면 참 좋겠다. 저거를 우리 부서에서 맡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고정화가 된다거나 고착화가 돼서 어, 이제 가, 어, 이제 실행을 할 수 있다. 주 업무가 아닌 이제 말로만 어, 오고 갔던 이야기인데 그것을 주 업무로 가지고 와서 주 업무가 변경이 됐다기보다는 주 업무가 있는데 한 개 더 주 업무가 생기는 걸 수도 있겠죠. 어, 주 업무가 돼서 그것을 이제 고정화, 어, 고착화 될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어, 이제 가능성을 보고 관계의 체결이나 형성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투자를 했어. 투자를 했는데 이득이 발생을 한 거예요. 이득이 발생하면 가능성을 염두할 수 있죠. 추, 추측할 수 있잖아. 그죠? 어, 이 가능성이 있네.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추진하면 뭔가 될성 싶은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오늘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아, 관계를 추진하면 되겠다. 형성하면 되겠다. 체결하면 되겠다. 그렇게 이제 밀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어, 십삼 일입니다. 계사일이죠. 정재 편인 오고 건록의 망신이에요. 건록의 망신이다. 아까 우리가 관대를 제가, 어, 배움의 과정 중에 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건록은 그 배움의 과정을 모두 마치고 모두 이수를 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열정이 가득할 수 있고 어, 사람이 순수해질 수 있어요. 이때에 어, 열정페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죠. 정말 열심히 하는 거지. 충성을 다해서. <laughs> 어. 그리고 이때는 배움의 그 과정, 일 년의 그 과정을 모두 마쳤다. 이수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전문가다. 일가견이 있다. 내 경험치가 있다. 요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이렇게 추진하면 어떤 식으로 나아가고 전개되는지를 아는 거지. 그래서 밀어붙일 수 있어요. 어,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이렇게, 어, 개입을 하거나, 어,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반면에, 어, 너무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나댄다, 어, 나서다 이런 술도 있어요. 그래서 망신을 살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너무 잘해. 너무 잘하면 시기 질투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혹은, 어, 내가 생각할 적에 저것은 당연히 저 방향으로 갈 거다라는 어떤, 어, 딱 통밥이 딱 나와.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실행을 했는데 세상 일이라는 게 변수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 방식이, 어, 오류가 생길 수도 있죠. 그 망신사를 뻗친다, 뭐 그럴 수도 있죠. 음. 이날은 어떤 결정, 결과로 인해서 내 능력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 능력이라는 게 뭐 좋은 의도라서, 좋은 의도로 내가 기존에 해왔던 능력이 좋은 쪽으로 발현이 돼서 어떤 성공의 어떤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거면, 어, 이제 좋게도 볼 수 있겠지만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어, 오십인데, 어, 그, 이제 그거를 뭐, 이제 내가 이제 일가견이 있고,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적인 어떤 안목이 있으니까 내가 그 오십을 내 자신은 백으로 생각하고 막 밀어붙인 거지. 근데 결과가 드러났는데 알고 보니 백이 아니고 오십이었던 거야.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결과나 결정이 나는데 거기서 내 능력이 드러날 수 있다. 어, 혹은 또 나서서 망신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본인, 내, 나, 내 스스로가 자존심이 좀 상할 수도 있어요. 음, 자존심이 좀 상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십사 일입니다. 갑오일이죠. 편관의 정인 오고 제왕의 장성입니다. 어, 제왕의 장성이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 그 어떤 정점을 찍는 시기가 있어요. 성공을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그, 그 정점은 실패와 성공을 거듭거듭해서 오른 자리예요. 그래서 요때는 사람이 조금 안일할 수 있습니다. 나태해질 수 있다. 내가 과거에, 어, 감나무에 감을 따려고 그렇게 아둥바둥 이제 설쳤지. 어, 감을 따기 위해서 뭐 작대기를 들고 와서 뭐 감 따려고 뭐 행위를 취했다든가 사다리를 들고 와서 감을 따려고 했다라든가 그런 행위를 했는데 이제 그래서 감을 땄긴 땄겠죠. 어, 그런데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게 아둥바둥 뭐 왈가불가하지 않아도 언젠가 감이 떨어지더라는 거지. 그때 이제 경험치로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 과정을 거치면 비록 순탄하지는 않았더라 하더라도 이 과정을 거치면 응당 어, 목표에 도달한다, 결정이 떨어진다라는 걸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어, 조금 비능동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수동적일 수 있다. 외부 사람들이 봤을 적에는 어, 저 사람 왜 저렇게 안 일하지? 왜 저렇게 게으르지? 어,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저 감인데 왜 따려고 아둥바둥하지 않지? 좀 답답해질 수 있어요. 외부 사람들이 봤을 적에는. 음. 어, 이날은 음, 좀 까다로운 고객이거나 까다로운 거래처를 고정 거래처로 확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까다로웠어. 조건도 많고 뭐 이렇게 요구하는 사항도 굉장히 많았어. 그래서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좀 이렇게 뭐 좀 전전긍긍했다거나 혹은 너무 까다로워서 아, 저 거래처만큼은 아, 이제 고정 거래처로 이제 하고 싶지 않다라던가 그래서 차일피일 미루, 미뤘다든가 어, 뭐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그 거래처가 고정 거래처가 될 수도 있다. 어, 이날은 그렇습니다. 어, 십오 일입니다. 을미일이죠. 정관의 겁재 옵니다. 쇠 반환이에요. 쇠 반환이다. 쇠퇴를 하는 겁니다. 쇠퇴를 한다라는 건 내가 정점을 찍은 바가 있다라는 것이고, 쇠퇴를 한다라는 건 바로 내가 꼭대기 올라갔는데 뭐 땅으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죠. 정점을 찍었으면 슬슬슬슬 내려오는 겁니다. 슬슬슬슬 내려와서 땅을 한번 치고 다시 슬슬슬슬 오르려는 성정이 굉장히 강해져요. 그리고 이 반환이라는 거는 어, 출세라는 의미도 강하게 있고 말등에 안장을 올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내가 달릴 준비를 한다. 내가 달리겠다. 어, 달릴 어떤 단초가 마련됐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어, 이날은 어, 동업을 하거나 투자자가 확보될 수 있어요. 내가 추구하고 하고자 하는 그 일에 어, 동업을 하겠다라고 이제 나서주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은 굳이 같이 이렇게 합류해서 일은 안 하더라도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가능성을 보고 투자자가 이제, 이제 어, 올 수도 있겠죠. 투자를 해주겠다고 나서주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새로운 제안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 좋은 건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면 참 좋을 것 같다. 이걸 시작해보지 않겠냐 하고 제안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 회사에 어, 이런 이런 일을 하는 회사인데 네가 와서 같이 일해줄래 하고 동업 제안이 올 수도 있습니다. 뭐 동업 제안이기도 하겠지만 동업일 수도 있고 또는 우리 회사의 직원으로 와줄래 하는 그런 제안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무토일간 주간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